형님들 이번 판에는 카서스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편 조합을 보면 상대편 말도 안 되게 들어오는 조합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하죠? 근데 어디 가시죠? 아, 왜 또 당하려고 그래? 아, 둘 다 플래시 빠졌네. <laughs> 저희 bottom 망한 것 같아요. 상대편 조합을 보면은 헤카림, 우르곳, 에코 세트 완전히 미친듯이 들어오는 조합이란 말이에요. 저런 조합 상대로는 또 카서스가 솔직히 살아남을 수가 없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냥 애초에 탈진을 들어서 저한테 비록 들어오면은 전 뒤질지라도 상대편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는 신념으로 점멸 대신 탈진을 선택했습니다. 일단 정법하고 무조건 풀캠프 해야 될 것 같아요. bottom 지금 둘 다 플래시 빠졌고 이렇게 되면은 bottom 쪽은 좀 알아서 사려주셔야 되고 또 당해도 어쩔 수 없거든요. <clears throat> 패시브 좀 터뜨려줄래요? 오케이. <clears throat> 헤카림이라서 헤카림이 딱히 정글에 들어와서 그렇게 카정을 잘 칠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딱히 쫄지 말고 일단 풀캠프 돌아도 별로 무리 없을 것 같거든요. 카정이 잘 들어온 챔피언이었으면 레드 먼저 먹으러 갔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정글 돌 때는 이 미친듯이 jungling에만 집중해서 형님들 풀캠프를 최대한 빨리 돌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정글 집중해서 먹어줍니다. top 약간 벌써부터 두들겨 맞고 있네. 일단 첫 캠프는 카서스는 거의 풀캠프는 무조건 정석이에요. 카서스가 사실 초반갱이 좋은 게 아니라 물론 계속 이렇게 눈을 굴리면서 혹시 깔끔한 갱각이 떨어지는 데가 있나 살펴보긴 봐야 되지만 사실 봤을 때 초반에 확실한 갱이 아니라면 카서스는 무조건 RPG거든요. 최대한 레드 먹고 캠프 위주로 해줍니다. 봐봐요. 시간이 남아 돌잖아요. 이 정글을 먹어도 카서스가 워낙에 jungling이 빠른 챔피언이다 보니 카서스는 지금 승률도 1등입니다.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형님들. 카서스는 챔피언 자체가 삭제되지 않는 이상은 앞으로 정글에서 계속 사기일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진실입니다. 어차피 top 지금 가렌 라인 땡기기도 하고 밑도 피관리 안 돼 있어서 백피 한번 넣을게요. 헤카림 가면 바로 죽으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 사주고 바로 아래쪽 바위게 먹으러 뛸게요. 제 생각에 아래쪽 바위게 먹고 살짝 bottom 한번 찌를 각이 좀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bottom이 우리는 둘 다 노플인데 상대는 둘 다 플이 있어서, 아, 상대 세트는 없구나. 각이 깔끔하게 떨어질지는 약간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이제 가자마자 그냥 세트한테 탈진 받고 시작하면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좀 살이네요. 뭔가 갱을 충분히 의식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제 생각에 이거는 한번 강타 써서 그냥 껍질 깔게요. 껍질 빨리 까는 게 더 빨리 먹어요. 확실할 때는. 어차피 누가 방해할 거라는 그런 <clears throat> 라인 살짝 밀게요. 딸같이 텔 타시네. 왜 나한테 무슨 핑을 찍고 나한테 아끼게 해주려고 그랬지. 아, 근데 이거 미드가 안 죽었으면 나 bottom 갔으면 무조건 좀 관여해서 킬 좀 냈을 텐데. 아, 좀 아쉽다. 저희 편이 이렇게 제가 예상치 못한 뇌절을 해버려도 저희 베스트 동선을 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방금 베스트는 미드 커버였기 때문에 사실 저렇게 텔을 그냥 바로 쏘실 줄은 몰랐어요. 거의 먹고요. 또 죽으신 것 같아요. 불안해 보였어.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와, 뭐야. 오, 뭐야. 보여주는 거야, 형? 집 안 갔다 온 에코라서 또 한번 보여줬구나. 까비. 이렇게 되면 사일레스 형님이 마음속으로 약간 피의식이 좀 생기실 수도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잘 흘려주고 그랬는데 자기 약간 피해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정글 먹고 형님들 6레벨 찍고 나서 뭐 할 생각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인 주도권 없을 때일수록 갱에 휘둘리는 것보다 일단 6레벨 앞당기는 게 좋습니다. 이거 먹고 top갱 한번 준비해볼까? top이 라인 딱 땡겨줘 오거든요. 이거 아마 와드도 꺼졌을 거예요. 보통 첫 3레벨 와드 때 받고 지금 아마 와드 안 박았을 거란 말이에요. 살짝 데이터 볼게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쉽게 잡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라인을 보면서 자기가 정글 캠프를 먹은 뒤에 라인을 보고 완벽한 타이밍을 재야 되기 때문에 카서스 정글은 특히나 더 각을 약간 예리하게 잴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6레벨 찍어버리면 이제 진짜 노답이거든요. 가서 칼날부리 먹고 계속 성장하면 됩니다. 계속 맵 보면서 혹시 딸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요. 근데 이번 판 딸피 킬딸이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뭔가 지금 보니까 비등비등한 라인이 있다기보다는 좀 미드랑 bottom이 좀 심하게 주도권이 뺏긴 상태거든요. 뭐야, 버그야?
<clears throat> 미드도 지금 계속 도움핑 들어오거든요. 헤카림이 욕 먹고 아마 레드 쪽 먹을 거예요. 헤카림 제 동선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전 헤카림의 정글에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바위 먹고 바로 헤카림 정글에 들어갑니다. 상대편 미드가 왜 안 보이죠? 아마 두꺼비랑 다 살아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헤카림이 저의 멍청한 저의 칼날부리를 스틸했다는 사실 전 알기 때문에 전 개빡 돌아서 바로 헤카림의 정글 타정 치면서 복수를 해야 됩니다. 정글러들의 기세 싸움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카정 싸움에서 절대 밀리면 안 되거든요. 기세 내주면 안 됩니다. 바로 이렇게 다 먹어주고, 뭐야. 그 다음에 집에 가면은 이제 저의 성장 격차는 아마 헤카림도 지금 보니까 계속 캠프만 돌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다고 저와의 성장 격차를 딱히 메울 수는 없는 거예요. 미친 속도로 성장해버리고 있거든요. 신발 먼저 갈게요. 아, 악마의 마법사 갔어도 됐는데 사실 순간적으로 루덴의 폭풍을 보고 템을 잘못 갔나 착각했네요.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죠. 어차피 신발도 언젠가 가야 되는 템이라서 괜찮아요. 또 이 기동성이 snowballing이 굴러가서 잠깐만요, 뭐하죠? 아까부터 내 정글 들어와서 음탕한 짓을 계속하네. 내가 좀 근거 없는 카정을 좀 많이 들어오네요, 헤카림이. 그래봤자 그렇게 해봤자 레벨 차이가 나는 거 보셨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킬게요 저거는. 근데 헤카림이 솔직히 갱킹을 저보다 더 많이 다녀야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궁 써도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은데? 헤카림 미드 달릴 것 같은데? 핑와 박혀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각이 되게 안 나오네요. 뭔가 너무 이게 압도적으로 다이브를 너무 쉽게 그냥 당해버려서 여기 블루 빼먹을게요. 사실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그런다고 해서 카서스가 색깔 뭐 쳐야 되는 챔피언이지만 색깔 딱히 못 쳐도 성장이 압도적이라 사실 아무 문제는 없는데 기분이 불쾌한. 이게 마나 없잖아요.
뒤지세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는 맵을 끊임없이 보고 있다가 약간의 기회라도 포착되면은 바로 갱을 오는 카서스예요. B 같은 카서스는 아닙니다. 지금 제가 약간 갱을 못 잡고 어설프게 어리둥절하는 모습으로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지금 퍼펙트 동선 사이에서 계속 갱을 잡고 있습니다. 뭐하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정신을 못 차리면은 바위게 쪽에는 무조건 먹기 전에 형님들 핑을 찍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저게 정신을 못 차리는 헤카림이 저한테 카정을 다 당해서 두들대면서 들어와서 바위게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럼 카정을 허용하면 안 됩니다. 카정을 허용하는 게 아니고 두들대면서 바위게 먹도록 허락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헤카림이 아까부터 좀 근거 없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하네. 좀 혼이 나야 되는 녀석이에요. 그런 근거 없는 플레이를 하면은 바로 혼이 나서 혼을 내줘서 거기에 대한 또 대가를 치르게 해준 다음에 뭐가 잘못됐는지 알려줘야 되거든요. 헤카림이 타이밍상 무조건 이 두꺼비를 못 먹고 그냥 바로 뛰어온 거예요. 바로 스틸 해주고요. 제 거 이거 먹으러 갈게요. 이거 에코 노궁 아닌가? 그리고 카서스를 할 때는 항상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야 돼요. 왜냐면 카서스라는 챔피언이 워낙에 완기력이 높고 후반 궤도가 높아서 사실 적당히 크면 혼자서 3인분 이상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저희 편이 좀 싸더라도 카서스 정글 할 때는 끝까지 약간 위협이 안 됩니다. 아, 좀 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죽어버리셨네. 이 미드가 조금 아까부터 지는 것 같아. 에코가 잘하나봐요. 좀 많이 두들겨 맞으시네요. 근데 집 갔다 올게요. 네, 궁 써줬으니까 bottom이라도 뭐 이겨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탭도 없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후반 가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현상 250골드를 들고 있는 상대 정글과 2렙 차이 나는 뭐 무한대로 고캐캐 하는 거 살짝 역겹습니다. 다음부터 용 좀 먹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너무 에반데. 뒤지세요. 일로 오세요.
어딜 튀려고 하세요? 어딜 튀려고 하세요? 어딜 튀려고 하세요? 어딜 튀려고 하시냐고요. 건방지게 마지막까지 채굴 골드 뜯으려고 하면 바로 거기에 맞게 응징해줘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채굴 해야 돼요. 지금 딴 데 가서 전력 풀 시간 없거든요. 제가 다 먹을게요. 저희 bottom 형님들 어차피 캐리 못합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먹고 캐리해야 돼서 형 와서 같이 먹자. 이거라도 먹여줘야 그래도 좀 기분이 풀리겠죠. 그래, 이렇게 한 번에 채굴 골드 먹여줘야지. 마음을 착하게 먹어야죠. 아파 죽겠지 이 자식아. 뻑뻑이 두 대 맞으니까 정신 못 차리죠 아주 그냥. 나 마나 없다. 빼야겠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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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clears throat> 가서 블루 먹을게요. 바로 집 타이밍 잡지 않고. 잠깐 블루 좀 애매한데? 집 갔다 와야겠다. 가서 블루 먹으면 이제 11레벨이거든요. 이게 진짜 무조건 카서스가 jungling을 계속 돌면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것 때문이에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바로 라바돈, 선 라바돈 그냥 바로 준비할게요. 무조건 제가 중량 미친듯이 올려서 개폭딜 넣어야 되는 판입니다. 카서스 같은 경우에는 jungling이 워낙 빨라서 그냥 무조건 풀캠프 위주로 해야 되는 게, 그리고 또 카서스는 또 그렇게 갱이 엄청 좋은 챔피언은 아니거든요. 그 대신 jungling이 빨라서 성장 한타가 좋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밑 또 죽는 것 같은데? 카림 또 내 칼라브리 먹고 나온 거야 설마? 카림이 아직도 저한테 카정을 그렇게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렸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니구나. 정신 좀 차렸군요. 아까부터 정글 뒤로 돌아와서 블루랑 칼라브리 한 번씩 빼먹는 거 좀 약간 역겨웠거든요? 또 정신 못 차리는가 싶으면 응징해줘야 됩니다. 바로 미드 커버할게요. 이런 거 그냥 막타 한 마리씩 먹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다 먹어버려야 돼요. 한 마리씩 먹는 것도 조차도 시간 낭비거든요. 그냥 빨리 밀어버리고 제가 성장하고 그 다음 턴 빨리 잡는 게 낫거든요. 우리가 기어 나올 것 같은데 뒤지세요. 그래서 골렘 먹을게요. 그냥 무한으로 성장동산만 계속 잡아야 돼요. 확실한 거 아니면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거 다 알아서 그 가린 형님 다 미실 거거든요. 하프볼 먹자 형.
상대편의 근접 챔피언들 다 들어온 챔피언이잖아요. 아무리 잘 커봤자 별로 의미 없어요. 바로 죽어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bottom 형제도 똥을 좀 심하게 지리고 계시긴 하지만 저렇게 똥 좀 싸봤자 제 바로 밑에서 진을 갱킹 가서 왜 이렇게 잘하냐? 이득 보긴 했거든요. 헤카림도 궁으로 잡았고. 근데 뭐 세트가 뭐 모든 게 다 있네요. 플래시랑. 뭐 결국 개이득이었죠. 이런 식으로 싸웠으면 안 됐어요. 세트는 방금 전에 저한테 굉장히 심한 프로게이머인 척을 방금 좀 했거든요. 굉장히 고수인 척하면서 W를 뭐 저희 뒤쪽으로 뭐 쓰더니 궁으로 절 끌고 가서 모든 스킬 다 꼬라박는 굉장히 역겨운 세트였는데 결국엔 의미가 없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미 완벽하게 형님들 calculating이 끝난 상태였거든요. 저희 편이 주변에 다 있다는 사실을 알고 수적으로 저희가 머릿수가 우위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멍청한 헤카림은 결국에 형님들, 헤카림이 아니고 멍청한 bottom은 저희 편 bottom에게 라인전 이겼다고 자기들이 프로게이머가 된 줄 착각하고 있다. 결국 저에게 팀적인 엄청난 손해를 안기고야 말았던 거죠. 이번엔 궁 없는 타이밍이라서 살짝 무섭긴 하거든요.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뒤에서 그냥 poking만 넣어주면 되거든. 지금 봐봐, 헤카림 용 두 번 먹게 해줬더니 bottom 주도권 때문에 마치 용이 당연히 자기 거라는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까불려고 하고 있잖아요. 절대 허락하면 안 됩니다. 막 밀고 들어가면 돼요. 뽁뽁이 데미지가 워낙 사기고 그냥 무적이거든요. 잠깐만요, 먹자. 뒤지세요. 까비. 먹자 먹자. 괜찮아. 저희 편 어리 빠진 카이사 형님은 좀 많이 죽어도 돼요. 사실 전 카이사 형님이 퍼펙트 플레이를 해주길 바라진 않기 때문에 이미 많이 죽으셨고 죽어도 문제 없어요. 용 쳐줄게요. 좋아. 이제부터 헤카림 눈치 깠을 거예요. 결코 저 용이 자기가 잘해서 먹었다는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이젠 눈치 깠겠죠. 지금은 그냥 그동안 제가 봐주고 있었을 뿐입니다. 당연히 아무리 헤카림이 bottom 주도권이 있어도 이제 당연한 듯이 저렇게 용을 먹으러 들어오는 거 못 참는다고요. 바로 이쪽 풀캠프 해주러 갈게요. 지금 정글 3레벨 차로 이제 벌어진 거 보이시죠? 이게 레벨 차를 따라올 수가 없다니까요. 진짜 역겨운 게 그냥 형이 먹어. 발에 먹으라고 하고 전 여기서 이제 3캠프 먹는 게 더 빠릅니다. <clears throat>
포탑을
이 모든 캠프를 다 돌면서 그리고 또 궁으로 어시스트와 킬을 아주 시시각각으로 챙길 수가 있어요. 세트 뜰 거니까 죽여버릴게요. 궁까지 써서. 안 되나? 너무 아쉬운데? 조금만 잡으실 줄 알았는데. 세트가 쉴드량이 좀 많다. 근데 피 다 빠졌으니까 바로 전령 치면 돼요. 이게 뭐 이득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 뭐하죠? <laughs> 귀엽네. 이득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피를 빼고 몰아낸 것 자체가 이득이거든요. 어쨌든 카서스는 궁 키면 웬만한 이득 구간이 나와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바로 저는 조냐를 올려버릴 거기 때문에 바로 초식이 준비할게요. 지금 뭐 보시다 보면 딱히 제가 카서스로 엄청난 슈퍼 플레이를 한 건 사실 딱히 없거든요. 하지만 뭐든지 보면 이렇게 약간 무난하게 게임이 이겨지는 느낌이잖아요. 이게 바로 형님들 카서스 정글의 장점이에요. 대충 하면 대충 해도 게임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가서 먹을게요. 빨리 안 보이시 이거 먹으러 가나? 이럴 때 봐봐요. 바로 나오잖아요. 상대편 지금 bottom에서 저렇게 두 명이서 아주 얼타고 있죠. 이럴 때는 그냥 형님들 바로 그냥 바론 쳐버리는 거예요. 판단에 거침이 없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핑을 찍어도 마오카이는 아주 멍청하게 눈치 없이 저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오카이 형님 눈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한 따까리 할게요. 못 뺐거든요, 어차피. 침묵 나이스. 그냥 저렇게 눈치가 없으신 형님도 뒤늦게도 또박또박 대면서 걸어오시지만 상관없습니다, 사실.
학살 중입니다.
눈치는 저희 편에 주요 딜러들만 있으면 그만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대편 마음이 급해져서 사이드를 뚫으려고 급하게 하지만 될 리가 없죠. 또? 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진짜 카서스가 좀 솔직히 좀 치트키 같은 챔피언이에요. 못하시는 분이 해도 그냥 Q 맞추는 것도 솔직히 그냥 대충 맞춰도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안 맞아도 돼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RPG만 잘해놓으면은 그냥 다가가지고 E 쓰고 달려가기만 해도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기 때문에 미친 치트키입니다.
포탑을
그럴 수가 없죠. 왜 까불죠? 묘기를 부리고 있네요. 이 게임을 포기 못 뜁니다. 슈퍼게이머인 척하는 거야?
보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끝낼게요. 또 잘 껐을 때 이렇게 선 아바도를 가지게 되면 굉장히 역겹거든요. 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형님들 카서스 정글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조차도 하면서도 약간 지루할 정도로 너무나도 꿀챔이기 때문에 승률도 1위이기도 하고 승률이 이렇게 1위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얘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꿀입니다.